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KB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익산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22년 1월 100을 기준으로 22년 8월 103.5까지 상승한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여 23년 1월 101.9, 11월 97.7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익산시 아파트의 거래량은 21년 5,710건으로 최대 거래량을 보였고 22년 3,929건, 올해 23년은 2,384건으로 21년 거래량 대비 약 42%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익산시의 인구수는 지난 95년 이르시와 익산군이 통합한 32만 8천명 이후 2000년 33만 4천명, 15년 30만 2천명, 20년 28만 2천명, 23년 11월 27만 명으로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와 네이버 부동산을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직거래와 1, 2층 거래건은 제외했으며 최저 매매가는 2016년 이후 자료입니다. 국민평형인 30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전북 익산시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10위는 동산동 우성아파트 31평입니다. 사용 승인 1990년으로 최저 13층에서 최고 15층인 계단식 4개동 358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 22년 3월 4층 최고가 1억 5,900만원에서 최근 4층이 3,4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억 2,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억 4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21년 3월 1억 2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8천만원에서 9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64%입니다. 9위는 모현동 모현현대 6차 아파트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1998년으로 최고 17층, 용적률 238%, 건폐율 20%, 주차는 세대당 0.87대인 2개동 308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 22년 4월 8층 최고가 2억 2,200만원에서 최근 13층이 3,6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억 8,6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6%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억 7,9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2월 1억 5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4천만원에서 1억 5,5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77%입니다. 8위는 동산동 그린팰리스 아파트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9년으로 최고 15층, 용적률 159%, 건폐율 15%, 주차는 세대당 1.03대인 10개동 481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2월 7층 최고가 2억 6천만원에서 최근 7층이 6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20년 2월 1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7천만 원에서 1억 9천만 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79%입니다. 7위는 팔봉동 기안파인골드빌 2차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5년으로 최고 12층, 용적률 177%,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대인 5개동 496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2월 12층 최고가 2억 1,500만원에서 최근 10층이 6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1억 5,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억 3,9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1월 1억 2,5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1억 2,800만원에서 1억 4,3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1%입니다. 6위는 동산동 동산제일오투그란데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20년으로 최고 27층, 용적률 213%, 건폐율 19%, 주차는 세대당 1.34대인 3개동 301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 22년 7월 23층 최고가 3억 5천만원에서 최근 16층이 7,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2억 7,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8,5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2월 2억 4,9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3,500만원에서 2억 5,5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79%입니다. 5위는 모현동 배산부영사랑으로 1차 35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2년으로 최고 23층, 용적률 209%, 건폐율 15%, 주차는 세대당 1.23대인 12개동 1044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4월 17층 최고가 3억 2,300만원에서 최근 19층이 7,300만원 하락한 매매가 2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4,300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6년 12월 2억 1,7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1,000만원에서 2억 3,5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6%입니다. 4위는 모현동 익산 e편한세상 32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2년으로 최고 28층, 용적률 298%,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13대인 15개동 1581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5월 27층 최고가 3억 5,700만원에서 최근 20층이 8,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2억 7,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2억 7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7년 5월 2억 2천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2천만원에서 2억 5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2%입니다.
3위는 어양동 익산자이아파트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06년으로 최고 15층, 용적률 221%, 건폐율 20%, 주차는 세대당 1.73대인 10개동 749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7월 12층 최고가 3억 9,600만원에서 최근 11층이 9,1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6년 12월 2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4,500만 원에서 2억 8,500만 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5%입니다. 2위는 어양동 이편한세상어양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5년으로 최고 28층, 용적률 281%, 건폐율 19%, 주차는 세대당 1.26대인 10개동 1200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22년 1월 19층 최고가 4억 8,500만원에서 최근 14층이 1억 3,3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5,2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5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6년 12월 3억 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2억 9천만원에서 3억 3,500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5%입니다. 1위는 부송동 포레나 익산 부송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21년으로 최고 38층, 용적률 764%, 건폐율 73%, 주차는 세대당 1.22대인 4개동 626세대 신축 주상복합입니다. 21년 4월 20층 최고가 5억 5,700만원에서 최근 20층이 1억 3,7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1천만원입니다. 최저 매매가는 18년 6월 3억 3,200만원이었습니다. 최근 전세가는 3억 4천만원에서 3억 6천만원입니다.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0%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